사구팔구 티비. 네, 안녕하세요. 사구팔구입니다. 아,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장이었고, 음, 금요일은 저는 팔만 원 수익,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못 올렸는데 사실 주말이 생일이었어서 금요일 날에 못 올리고 나가 노느라 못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이번 달에 삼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장이 지금 좋죠. 음, 키트랑 이제 화이자 관련주들이 중심적으로 오르면서 제약바이오의 반등이 크게 오고 있는데, 음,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Edgc, 어, 같은 종목들이 좀 크게 상승이 나왔고, 수젠텍도 아마 상한가로 마감한 것 같습니다. 네, 수젠텍도 상한가 나와서 지금 제약바이오가 이렇게 일제히 반등 중인데 언제까지 반등을 할지, 그리고 언제까지 지수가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지금 지수 차트를 같이 보시면, 어, 그리고 지금 캐몬도 시외 상한가 간, 어, 이력이 있어서 내일 또 노바백스 관련주 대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지금 지수 차트를 보시면 최고점인, 어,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를 넘을 것 같은 기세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은 오월달 초쯤에 신고가를 한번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 나왔던 그 바이든의 과세 정책은 사실상 불가능한 그런 일입니다. 불가능하고, 음, 코인에 세금을 매긴다라는 발표를 이십구일 날 바이든이 할 예정인데, 어, 제 생각에는 코인에 세금을 매기면 오히려 더 좋은 호재로 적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어, 만약에 코인에 세금을 부과한다고 하더라도 뭐 기간을 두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기간을 둘 거기 때문에 그 안에 또 불장이 와서 빠져나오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음, 저는 연말에 이제 팔 코인들을 중점적으로 지금 비중을 좀 주식에서 코인으로 넘겨서 매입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매입이 다 끝나면 보여드릴 텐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고점이 천삼십이였는데 사월 십구일 날에 최고점 쓴 이래로 지금 다시 재차 최-, 최고점을 찍을 기세로 가고 있습니다. 왜 지수가 더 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아직 오른 게 없고, 원래는 삼성전자가, 어, 상승을 좀 주도하면서 대장 역할을 해서 코스피, 코스닥이, 어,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보여주었는데, 어, 지금 차트 보시면 엘지 같은 종목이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전자도 분명히 상승이 올 거다. 포스코에 이어서 지금 엘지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어, 매동을 보시면 엘지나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매동이 좋습니다. 어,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어, 배터리 사업이랑 로봇 사업부를 옮겨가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사, 어, 산업 사업을 좀 더 확장한다는 소식이 들린다면 또 종목들이 크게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엘지전자도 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쪽 천, 어, 십칠만 원, 칠천 원 조 부근을 좀 넘어주면 다시 신고가를 또 노려볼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주식인데 오늘 드디어 살짝 반등이 나와서 음, 여기 삼만 원 부근을 좀 삼만 팔백 원 부근을 넘, 넘, 넘는다면 다시 신고가를 쓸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매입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내일 보셔야 되는 종목이 제가 몇 가지 추려왔는데 지엔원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굉장히 빠릅니다. 어, 스피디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브이아이 상승 브이아이 걸리고 바로 하, 하, 오퍼 하락 이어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타 대응 가능하신 분이 좀 대응을 하시기 편할 것 같고, 음, 기준선 잘 걸쳐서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고 좀 매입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었던 오늘 종목은 파인테크닉스입니다. 어, 파인테크닉스라는 종목이 지금 연기금과 기타 법인, 보험 이쪽 매동이 상당히 좋고, 음, 그리고 신고가를 연이어서 갈 수 있는 자리다. 어, 화장, 어, 스마트폰 부품주이기 때문에 더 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또 오늘 좀 눈에 띄었던 종목은 율촌화학입니다. 율촌화학. 그동안 많이 안 보였었는데 지금 율촌화학 같은 경우에도 오른쪽 파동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많이 실린 하루를 보여주어서 내일 만약에 횡보한다면 좀 매입해볼 의향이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어, 코인 차트를 같이 보시면 제가 코인 저점이라고 생각했었던 부분이 중요한 자리가 오십일 점 오 케이였습니다. 오만 천오백 달러의 코인이 어떻게 돌파하는지에 따라서 상방이냐 하방이냐 추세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오만 이천칠백팔십칠, 어, 팔십일 달러로서 지금 <clears throat> 백이십일 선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고, 어, 크게 하-, 하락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자리에서 얼마나 횡보하는지가 좀 포인트이고, 음, 그렇게 막 변동성이 큰 코인 시장이긴 하지만 저번처럼 막 오만 달러가 깨지는 그런 흐름은 아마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나스닥이나 코스닥, 뭐 기타 자산 시장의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만 이번 달에 유일하게 하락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양봉, 아, 월봉 마감도 잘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코인이 지금 하도 올라서 업비트로 잠깐 보기 쉽게 보여드리자면, 음, 코인 지금 <clears throat> 월봉이 유일하게 지금 음봉입니다. 지금 거의, 음, 이천이십 년 시월, 시월부터 십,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육 개월 동안 연속적으로 양봉이었다가 조정이 나온 거라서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고, 어, 올해 말에 매도할 목적으로 지금 코인을 본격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